대형 산불의 주된 원인이 초기 단계에서 진화가 미흡했다. 그 진화가 미흡하게 된 배경이 보유하고 있는 헬기 운영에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는 이미 다 지적이 됐던 내용입니다. 맞는 얘기죠?
네, 아는 얘기입니다.
부품 수급 체계 부실에서 늦어졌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차후에라도 이런 대형 헬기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계약 과정에 좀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. 계약 관계가 원활하지 못해가지고 부품 조달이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이 들어요. 차후에 그런 것들 좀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. 그 또 하나 그 재제작 헬기라는 말이 있는데 재제작 헬기라면 좀 생소하잖아요. 대한민국 국력에 맞는 얘기냐 그런 얘기예요. 안 맞죠?
안 맞습니다.
그 도입한 헬기 문제 못지않게 진짜 문제는 재정의 문제인지 정책 의지의 문제인지 산림청에 또 다른 문제가 있는 건지 포괄적인 그런 문제를 새로운 청장님이 새 정부에 임명 받으셨으니까 새롭게 한번 접근해서 이런 문제가 재발되지 않도록 한번 그런 방안을 좀 모색해 보시기 바랍니다.
그렇게 하겠습니다.
믿습니다.
네.